안녕하세요. 북광풍수지리 연구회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포천시 설운동 산 일 다시 십사에 있는 약봉 서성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순 아래쪽에서 본 약봉 서성묘의 모습입니다. 약봉 서성묘의 모습으로 부인 증정경부인 여산송씨와의 합장묘입니다. 서성은 대구서씨로 명종 십삼 년인 천오백오십팔 년 안동외가에서 태어났으며 생후 일 년 만에 아버지 서해를 여의고 한성부로 상경, 숙부인 서엄에게서 글을 배웠으며 아버지 서해는 퇴계 이황의 문인이었으나 서성은 이 송희필의 제자가 되어 서인이 되었습니다. 선조 때 문과에 급제하여 병조 좌랑이 되었으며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왕을 피란시키고 암행어사, 경기도 관찰사, 판중추 부사 등을 지냈습니다. 광해군 때 계축옥사에 연관되어 십일 년간 유배되었다가 인조반정으로 다시 등용되었고 이괄의 난과 정미호란 때에 왕을 피란시켰으며 인조구년인 천육백삼십일 년 칠십사 세의 나이로 세상을 하직하며 저서로 약봉집이 있습니다. 서성묘는 기맥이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혈이 아니며 당연히 천기도 내려오지 않고 땅속은 무해하여 수맥과 살기맥, 커리맥, 뱅크라인 등의 유해파가 없습니다. 서성묘 뒤쪽의 모습으로 그늘이 지고 바람에 의해서인지 봉분이 살짝 허물어져 아래쪽이 때가 없는 모습입니다. 공중에서 내려다본 서성묘의 모습으로 산이 뒤쪽인 배에 위치하고 있어 장손이 절손될 것입니다. 주산 쪽 모습으로 멀리 떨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청룡 쪽 모습으로 군부대가 위치하고 있으며 군부대 뒤 나무 사이로 힐끗힐끗 보이고 있는데 청룡이 낮게 멀리 있어 장풍이 염려가 됩니다. 백호 쪽 모습입니다. 멀리 외백호가 길게 드리워져 보이며 그 안쪽에 낮게 드리운 백호가 보이는데 개발에 의해 훼손된 모습입니다. 백호가 유순해 부인이 남편에게 순종할 모습입니다. 공중에서 내려다본 서성묘 조안산의 모습입니다. 조안산의 모습입니다. 안산에 개발되어 아파트가 들어선 모습으로 안산에 길게 일자문성 형태로 있었을 모습입니다. 정리하면 조선 팔 대 명당으로도 불리어지는 서성묘는 기맥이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혈이 아니며 산이 뒤에 위치하고 있어 장손이 절손될 모습으로 달성서씨에서 서성후손에서 인물이 많이 나와 서성묘를 대단한 자리로 보는 견해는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이상으로 서성묘에 대한 풍수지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북광풍수지리 연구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